테슬라가 전기 세미 트럭 트랙터를 공개한 여파가 가시기도 전에 라이벌들의 공세가 쏟아지고 있다. 이번에는 엘에이에 본사를 둔 전기차 스타트업이 전기 세미 트럭 콘셉트카를 선보이며 테슬라와 정면 대결에 나섰다. 토르 트럭 소 트럭은 이티원 원 토르 트럭은 직원이 열 운전석 역시 테슬라와 달리 한쪽 전면부에는 거대한 그릴이 장착. 이 트럭은 나비스타 사의 섀시 엘지화학의 전기차용 배터리를 독자 기술로 조합, 탑재한다. 풍부한 전기차 개발 경험을 갖춘 패러데이 퓨처, 중국 비와이디 등 전기차 제조사와 미국 보잉사의 엔지니어를 영입, 최적화된 전기차 구조를 개발 중이다. 다만 테슬라 세미에 비하자면 성능은 다소 떨어진다. 테슬라 세미와 동일한 팔만 파운드의 짐을 실을 수 있지만 테슬라가 그들의 주장에 따르자면 최대 오백 마일 약 팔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데 반해 토르 이티원은 하위 버전이 백 마일 약 가격은 백 마일 버전이 십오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육천만 원, 삼백 마일 버전이 이십오만 달러 한화 약 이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삼백 마일 버전이 십오만 달러, 오백 마일 버전이 십팔만 달러인 테슬라 세미보다 비싸다.
백육십 킬로미터, 상위 버전이 삼백.
때문에 만약 테슬라 세미가 제때 양산된다면 상대적인 가격 경쟁력이나 성능 우위를 점하기는 힘들어 보인다. 게다가 전기 트럭 시장에는 쟁쟁한 라이벌이 너무 많다. 테슬라 외에도 디젤 엔진 전문 제조사인 커민스가 올 상반기 전기 트럭 콘셉트카를 선보였으며 다임러 트럭 역시 전기 트럭을 적극적으로 개발 중이다. 또 니콜라 모터스와 토요타 등은 수소 연료 전지 트럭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 토르 트럭의 씨이오인 다코타 세물러는 우리는 독자적인 대형 생산 설비가 없더라도 다양한 조합을 통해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며 외부 투자 없이도 설계와 연구, 디자인까지 스스로 해낼 만큼 독자적인 개발 역량을 갖췄다고 투자처를 구하고 있는 토르 트럭이.